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점토 이거 만능점토 만들었는데요. 그 정도로 만능은 아니에요. 이게 흘러내리긴 하는데 잠깐만요. 보시면 계속 보시면 어, 잠깐만요. 흘러내려요. 네. 이거 물이 좀 부족해요. 음, 물을 좀 넣으면은 잘 흘러요. 네, 물을 좀 넣었어요. 흘러내리고 있어요. 아, 아무래도 이거 들어야겠다. 음, 왜 초점이. 발 흘러내리죠? 음, 그 다음 얘는 탱글하기보다는 쫀득해요. 음, 점토는 음, 이거, 이거랑 머리 이거 아이클레이랑 아이고 물이랑 종이컵이랑 섞을 거랑 이거 다음에 통 준비해서 일단 아이클레이를 물로 아이클레이 생크림을 만들어요. 아, 식소다도 필요해요. 식소다가 여기 있거든요. 식소다. 이 식소다 여기 아이클레이 생크림에 어, 식소다를 어, 좀 묻히고 섞으면 뭉쳐지는데 어, 아직까지 안 뭉쳐진다 싶으면 식소다를 좀 더 많이 넣, 좀 더 넣으면 되는데 많이 넣으시면은 나중에 뭉쳤을 때 만져보면은 식소다 느낌이 나요. 그게 만약에 많이 안 넣었다면은 덜 섞어서 그럴 거고요. 덜 섞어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. 네, 그럼 이거 만능점토 음, 어, 만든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